십. 이도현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십일일생, 고윤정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이십이일생, 점수 구십팔 점. 이도현의 불기운과 고윤정의 흙기운이 상생하며 조화로움. 불이 흙을 단단하게 만드는 관계로 서로에게 힘이 되는 관계. 돼지띠 이도현은 온화하고 너그러우며 여유로운 성격. 쥐띠 고윤정은 민첩하고 현실적이며 적극적인 태도를 보임. 돼지띠의 따뜻함과 쥐띠의 실용성이 결합되어 유쾌하고 안정적인 관계. 양자리의 에너지와 황소자리의 안정감이 이상적인 균형을 유지. 구. 지창욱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 오일생, 박민영 천구백팔십육 년 삼월 사일생, 점수 구십팔 점. 지창욱의 물 기운과 박민영의 나무 기운이 상생하며 조화로움. 물이 나무를 자라게 하듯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관계. 토끼띠 지창욱은 온화하고 창의적이며 관계에서 유연성을 발휘. 호랑이띠 박민영은 강렬하고 도전적인 성격으로 리더십을 발휘. 호랑이띠의 강한 추진력과 토끼띠의 부드러운 조율 능력이 결합되어 이상적 관계. 게자리 지창욱은 감정적으로 헌신적이고 보호 본능이 강함. 물고기 자리 박민영은 상상력이 풍부하고 감수성이 예민하며 깊은 유대감을 원함. 두 별자리는 물의 속성을 공유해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지지하는 관계 형성. 팔. 강하늘 천구백구십 년 이월 이십일일생, 박은빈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사일생, 점수 구십팔 점. 강하늘의 나무 기운과 박은빈의 물 기운이 만나 상생하며 조화로운 관계. 물이 나무를 자라게 하듯 서로의 성장을 돕는 관계. 말띠 강하늘은 독립적이고 진취적이며 활발한 성격. 원숭이띠 박은빈은 창의적이고 재치 있으며 호기심이 많음. 말띠의 추진력과 원숭이띠의 창의성이 결합되어 에너지가 넘치는 관계. 물고기 자리 강하늘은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되기를 원하며 헌신적인 성향. 처녀자리 박은빈은 실용적이고 분석적인 성격으로 안정감을 제공. 물고기 자리의 감수성과 처녀자리의 현실성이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 칠. 정해인 천구백팔십팔 년 사월 일일생, 김지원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십구일생, 점수 구십팔 점. 정해인의 불기운과 김지원의 금 기운이 만나 강렬한 에너지를 형성. 불과 금이 적절히 균형을 이루어 서로의 잠재력을 끌어내는 관계. 용띠 정해인은 카리스마 있고 자신감이 넘치는 성격. 원숭이띠 김지원은 재치있고 영리하며 유연한 사고를 가짐. 용띠의 리더십과 원숭이띠의 유머러스함이 결합되어 활기차고 강한 시너지를 발휘. 양자리 정해인은 도전적이고 열정적이며 적극적인 성격. 천칭자리 김지원은 조화를 중시하며 관계를 평화롭게 유지하려는 성향. 양자리의 열정과 천칭자리의 균형 감각이 서로를 끌어당기며 이상적인 관계를 형성. 육. 박보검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십육일생, 김유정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이십이일생, 점수 구십팔 점. 박보검의 나무 기운과 김유정의 흙 기운이 상생하며 안정적이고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 나무가 흙에서 뿌리를 내려 자라듯 서로 의지하며 성장 가능. 닭띠 박보검은 치밀하고 현실적인 성격으로 계획적이며 토끼띠 김유정은 온화하고 창의적인 성격으로 유연함을 발휘. 닭띠의 철저함과 토끼띠의 부드러움이 결합되어 상호 존중하는 관계.
쌍둥이 자리 박보검은 지적이고 유머러스하며 활기찬 에너지를 발산. 처녀자리 김유정은 세심하고 현실적인 성격으로 안정감을 제공. 쌍둥이 자리의 창의적 사고와 처녀자리의 실질적인 접근이 균형을 이루며 서로를 보완. 오. 송중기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십구일생, 김태리 천구백구십 년 사월 이십사일생, 점수 구십팔 점. 송중기의 흙 기운과 김태리의 불 기운이 상생하며 서로를 강화. 불이 흙을 단단하게 만들듯 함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관계. 소띠 송중기는 현실적이며 신뢰를 중시하고 말띠 김태리는 열정적이고 도전적인 성격. 소띠의 신중함과 말띠의 활력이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 처녀자리 송중기는 신중하고 섬세한 성격으로 안정감을 제공. 황소자리 김태리는 충직하고 헌신적인 성격으로 신뢰감을 형성. 두 별자리는 서로 믿을 수 있고 편안한 관계를 이어감. 사. 이종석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 십사일생, 아이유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십육일생, 점수 구십팔 점. 이종석의 흙 기운과 아이유의 나무 기운이 상생하며 안정적 관계. 흙이 나무를 지탱하듯 서로의 기반을 다지는 관계. 뱀띠 이종석은 지혜롭고 관찰력이 뛰어나며 신중한 성격. 닭띠 아이유는 세심하고 꼼꼼하며 현실적인 성격. 뱀띠의 신중함과 닭띠의 세심함이 결합되어 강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함. 처녀자리 이종석은 세부적인 것에 집중하며 현실적이고 논리적. 황소자리 아이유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원함. 두 별자리는 실용적이며 서로를 지지하고 공감하는 관계 형성. 삼. 이민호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이일생, 수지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십일생, 점수 백 점. 이민호는 물 기운, 수지는 금 기운으로 금생수 관계. 금이 물을 생성하여 서로의 발전과 지원이 가능한 관계. 토끼띠 이민호는 창의적이고 유연하며 감정적으로 따뜻한 성격. 개띠 수지는 충직하고 헌신적이며 신뢰를 중시함. 두 띠는 서로를 위해 희생하며 관계에서 안정감을 찾는 성격적 특성이 조화를 이룸. 개자리 이민호는 안정적이고 감정적으로 헌신적인 관계를 원함. 천칭자리 수지는 조화를 중시하며 관계에서 평화를 추구함. 개자리의 안정감과 천칭자리의 유연성이 만나 깊이 있고 균형 잡힌 관계를 형성. 정우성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일생, 한효주 천구백팔십칠 년 이월 이십이일생, 점수 백 점. 정우성의 물 기운과 한효주의 나무 기운이 상생하며 조화로움. 물이 나무를 성장시키듯 서로를 지지하고 발전시키는 관계. 소띠 정우성은 책임감이 강하고 신중하며 안정적인 성격. 토끼띠 한효주는 온화하고 부드러우며 대인관계에서 유연함을 발휘함. 두 띠는 서로를 보완하며 소띠의 현실적인 성격이 토끼띠의 부드러운 성격과 잘 어울림. 물고기 자리 정우성은 감수성이 풍부하고 배려심이 강한 성격. 물고기 자리 한효주 역시 감정적으로 연결되기를 원하며 헌신적인 관계를 선호. 같은 별자리 간의 조합으로 서로 깊은 공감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조화로운 관계 형성. 일.
공유 천구백칠십구 년 칠월 십일생, 송혜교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생, 점수 백 점. 공유의 나무 기운과 송혜교의 물 기운이 만나 완벽한 상생. 물이 나무를 성장시키며 서로에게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공급. 양띠 공유는 순수하고 낙관적이며 배려심이 깊음. 닭띠 송혜교는 성실하고 치밀하며 현실적이고 실리적으로 생각하는 성격. 닭띠의 현실 감각과 양띠의 낙천적인 태도가 균형을 이루며 상호 보완적인 관계. 궁합관계 금생수, 닭띠의 금이 양띠의 성장을 돕는 조화로운 관계. 닭띠의 금 기운이 양띠의 안정감과 조화를 이끔. 게자리 공유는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되기를 원하며 보호 본능이 강함. 전갈자리 송혜교는 열정적이고 직감적이며 헌신적인 관계를 선호함. 두 별자리는 물의 속성을 공유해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지지하는 이상적 조합.